안녕하세요. 저는 작년에 국립외교원에 최종 합격한 신채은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자기소개하고 종합반을 선택했던 이유와 어떤 장점들을 활용할 수 있는지 소개를 해드릴 거고, 이제 앞으로의 향후 공부 방법을 간략하게 설명드린 다음에 기타 수험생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자기소개를 하자면 저는 서울대학교 간호학 전공을 했고 2018년에 졸업을 하고 1년간 서울대병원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근데 제가 워낙에 어렸을 때부터 외교관이 꿈이었기도 하고 이제 병원 생활을 하다 보니 간호사가 평생 직업으로 내가 과연 꾸준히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감이 계속 들었고 그래서 이 시험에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조금 이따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공부를 시작해야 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제가 수강한 베리타스 커리큘럼이 저는 초시 제시 때는 종합반을 두 번이나 등록을 했고 이제 제시 때는 스파르타반까지 추가로 해서 마지막에는 종합반이랑 스파르타반을 병행하면서까지 했습니다. 저는 약간 학원에 의존하는 타입이어가지고 이런 관리형 체계에 좀 잘 맞는 시스템이라 종합반을 선택하게 됐는데 저랑 비슷한 성향이면은 종합반이 진짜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제가 1차 시험에서 받은 점수가 2020년, 2021년 이렇게 되는데 제가 1차를 잘 못해요. 그래서 만약에 그만둔다면 1차 때문에 그만둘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1차에 대한 부담감이 컸는데 다행히 외교관 후보자 선발 시험은 행시나 다른 재경 직렬에 비해서 커트라인이 좀 낮은 편이라서 합격할 수 있었다고 생각은 하는데 저는 이전에 두 친구분들과 다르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항상 아슬아슬하게 합격해야겠다라는 생각은 조금 지양하셨으면 좋겠고 언제나 커트라인보다 훨씬 훌쩍 넘은 점수로 붙어야겠다는 마음가짐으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는 게 추후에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제가 올해 재작년 초시 때 2차 시험에서 소수점으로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이게 운이 좋으면 커트라인보다 높은 점수로 합격을 할 수 있겠지만 운이 나쁘면 그 커트라인보다 아래에 있는 사람이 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언제나 커트라인보다 조금 월등한 높은 점수를 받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해야 조금 심적으로 안정되고 마음 편히 공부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1차 같은 경우에는 저는 여기서 공부를 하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중간중간에 특강이라든지 내가 듣고 싶은 과목들은 따로 인강으로 결제를 해서 들었었고 1차는 제가 생각하기에 나한테 가장 잘 맞는 선생님을 찾아서 꾸준히 그 커리큘럼을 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기출문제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소위 말하는 양치기라는 공부 방법이 있긴 하나 그 전에 우선 기출문제를 확실하게 파악을 하고 내가 어떤 유형이 와도 비슷한 접근법으로 풀어나가겠다라는 나만의 전략을 세워서 공책에다 이렇게 작성을 해두고 이거를 계속 반복해서 돌려보는 게 저는 좀 효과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제가 초시 때는 언어 논리가 80점으로 되게 높은데 재시 때는 62.5점으로 거의 20점이나 떨어졌거든요. 제가 이거를 또 하나의 전략이라고 생각을 한 게 초시 때 언어 논리가 운으로 합격을 했다고 생각을 했어요. 막판에 시간이 없어서 그냥 거의 한 10문제 이상을 진짜 거의 15분 만에 풀었던 것 같은데 그때 가장 처음에 봤던 선지가 하필이면 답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게 운이라고 생각을 했고, 아, 그러면 재시 때는 1차 목표를 운보다는 실력으로 내가 확실하게 합격을 할 수 있어야겠다라는 전략을 세웠고, 그래서 저는 자료 해석과 상황 판단을 주력 과목으로 삼았어요. 워낙에 수학을 좋아하기도 했고 계산하는 걸 좋아해서 내가 조금 더 확실하게 합격을 보장할 수 있는 과목을 선택해서 거기에 좀 더 집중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자료 해석과 상황 판단의 시간을 많이 투자했더니 확실히 자료 해석 점수도 많이 오르고 언어 논리는 생각한 것처럼 원래 내 실력이 나왔었고, 근데 어쨌거나 합격선보다 조금 아슬아슬하게 높은 점수로 합격은 하긴 했지만 결국엔 1차를 무사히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2차 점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합격선이 61.9였는데 평균이 61.01로 제가 바로 그 소수점 차이로 떨어졌었는데 생각보다 이 평균 1점 사이에 진짜 학생들이 많이 몰려 있어요. 그래서 내가 안정적으로 합격해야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계신다면 저는 좀 치열하게 공격적으로 공부를 해서 커트라인보다 높은 점수로 합격해야겠다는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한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재시 때 점수는 74.38로 제가 평균 합격선보다 거의 11점, 10점 이상을 높게 받아서 합격을 했는데 의도한 건 아니지만 굉장히 높은 점수를 받았고 비전공자임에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좀 눈여겨봐야 되는 게 저는 그 5과목을 골고루 다 잘 받았어요. 70점 밑으로 내려간 과목이 없는데 마찬가지로 앞서 다른 합격생분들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모든 과목을 좀 균형 있게 공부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 어느 하나 놓치는 것 없이 모든 논점을 다 구석구석 공부를 하는 게 제 합격의 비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종합반을 제가 선택했던 이유는 말씀드린 것처럼 전공이 간호학이다 보니 이 고시에 대한 정보가 하나도 없었고 직장 생활을 했기 때문에 일단 학교에서 얻을 수 있는 정보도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종합반을 선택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굉장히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고, 첫 번째로는 각종 고민들을 해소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떤 과목 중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선생님을 선택을 해야 되는지, 뭐 내가 예비 1순환 중에서 굳이 뭐 하나를 버린다면 뭘 버려야 되나, 막 약간 이런 잡생각들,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고민들을 해소할 수 있는 게 종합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종합반에 등록하게 되면 그 주어져 있는 커리큘럼을 그냥 꾸준히 따라가기만 하면 되니까 이런 잡생각을 안 하고 오로지 공부에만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기 때문에 저는 그 점이 굉장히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복습 동영상인데, 앞서 말씀해주신 합격생들의 그런 장점과 비슷하게 저도 복습 동영상을 굉장히 잘 활용을 했고, 초시 때는 실강을 들었지만 재시 때는 아무래도 똑같은 내용이다 보니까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인강으로 빠르게 돌려 듣는 식으로 활용을 했는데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타이트한 진도 빼기인데, 아무래도 혼자 공부하게 되면 되게 루즈해지거든요. 근데 학원을 커리큘럼을 따라가다 보면 하루하루 나가는 진도가 진짜 많고 이걸 또 예습하고 복습하는데도 시간이 굉장히 많이 들이는데, 혼자 공부하게 되면 나랑 타협을 하게 돼요. 아, 오늘 이 정도만 하면 좀 많이 했구나, 이제 그만하자. 약간 이런 식으로 타협을 하게 되는데, 종합반을 선택하게 된다면 주어진 그 진도를 계속 꾸준히 공부를 하게 되니까 이런 점도 좋은 것 같아요. 네 번째로는 모의고사 성적관리 장학제도인데, 제가 초시 때 좀 실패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성적 관리를 조금 열심히 안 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냥 좀 편안히 그냥 그래 이 정도도 잘하고 있어 라고 조금 여유롭게 공부를 했더니 좀 떨어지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드는데, 재시 때는 저희가 이제 모의고사를 매번 시험을 보면 앞에도 보이시겠지만 성적표가 이렇게 쭉 붙어 있어요. 그래서 1등부터 30% 안에 드는 사람들의 이름 명단이 다 뜨는데, 항상 나는 30% 안에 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만약에 30% 안에 꾸준히 든다면 조금 더 공격적으로 목표를 잡아서 나는 그런 최고 답안에 선정이 되어야겠다라는 식으로 해서 내가 조금 더 확실하게 합격권에 가까울 수 있는 정도의 목표를 설정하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거의 재시 때는 학원에서 거의 모든 과목에서 장학금을 받을 정도로 열심히 했고 성적도 잘 나온 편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제 종합반에 들어오시게 되면 학원에서 시행되는 정규 커리큘럼 외에도 다반 특강이나 이제 각종 특강들의 할인 혜택이 있어요. 저는 이따가 조금 말씀드리겠지만 저는 특히 국제정치학 같은 경우에는 다반 특강의 특혜를 되게 많이 얻었는데 한 번 수강하면 아마 5만 원이 넘어갈 것 같은데 종합반이시면 할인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점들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는 스터디를 활용하게 되는데, 저는 예비순환, 1순환, 2순환까지는 학원에서 준비해주시는 스터디에 들어가서 스터디를 참여를 했는데 좋았던 게 경제학 같은 경우에는 예습을 하게 돼서 예비순환에서는 1순환 과정을 예습하게 되고 1순환 과정에서는 2순환에 대한 진도를 예습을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저 같은 비전공자에게 있어서는 이제 순환을 따라가면 또 한 번 듣게 되고 예습을 하면서 또 한 번 공부하게 되는 이런 반복 효과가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고, 그다음에 나 혼자서 되게 잘하고 있나라는 의구심이 들 때 주변에 이제 다른 친구들도 같이 있으니까 나도 잘하고 있고, 포기하고 싶을 때 옆에 친구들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나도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시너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서 스터디 도움도 되게 많이 받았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독서실 학습관 관리 시스템인데 마찬가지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저는 좀 학원에 의지하는 타입이고 좀 관리가 필요한 타입인데 핸드폰을 일단 제출을 해요. 독서실 안에서. 그다음에 문을 잠그고 거기서 또 공부를 하고 쉬는 시간에만 문을 개방해 주는데 저는 이렇게 뭔가 밀착형 시스템에 뭔가 그 규칙적인 생활을 할 수 있는 이런 패턴들을 제공해 주는 거에 장점을 되게 크게 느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향후 공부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진입 이전에 마음가짐이라고 했는데 이게 뭐냐면 왜 내가 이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는지라는 거에 대해서 우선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직장을 특히나 다니다가 그만뒀기 때문에 기회비용이 되게 컸거든요. 내가 계속 안정적으로 다니면 월급도 잘 받을 수 있고 어쨌든 미래가 보장되어 있는 직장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굳이 이런 불확실성과 불안함을 크게 느낄 수 있는 고시계에 내가 왜 진입을 하게 되었는가라는 거에 대한 좀 진지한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아, 내가 외교관이라는 목표, 꿈이 정말 확실하다라는 그런 마음가짐이 일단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결정을 하게 된다면 뒤돌아보지 않고 최선을 다해서 그 순간에 최선을 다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시간은 돌아오지 않는 것이고 내가 뒤늦게 돌아봤을 때 아, 내가 이 시간을 정말 후회 없이 모든 거를 다 쏟았구나. 그래서 내가 불합격이라는 결과를 받더라도 내가 충분히 이 시간을 잘 활용했고 의미 있게 보냈으니 그걸로 됐다라는 마음가짐이면은 충분히 고시를 시작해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응시 요건을 구비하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외교관 시험 같은 경우에는 한국사 말고도 제2외국어가 구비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때 스페인어를 공부를 했었고 대학교에서도 외국어 공부를 좀 좋아해서 계속 끊임없이 했었던 타입이라서 조금 일찍 준비할 수 있긴 했는데 그렇지 않다면 좀 미리 빨리 응시 요건을 구비하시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고시 공부랑 외국어 공부랑 병행하기가 저는 쉽지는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1, 2월 시기에 조금 빨리 구비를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비순환 시기에는 모든 과목이 생소하게 느껴질 수 있는 시기라서 제가 생각하기에 이 3, 4순환 통틀어서 가장 힘들었던 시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비순환 시기에는 욕심을 부리지 마시고 내가 생소한 개념에 조금 발을 적신다는 느낌으로 최대한 이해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되, 이해가 되지 않더라도 앞으로 순환을 거듭하면서 그 내용이 계속 반복적으로 공부를 하게 되니까 조급해하지 말고 최대한 이해를 하고 그냥 열심히만 하자라는 마음가짐으로 하면 될 것 같고, 저는 이때 스터디를 통해서 경제학을 예습했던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됐는데, 이 시기에 경제학 새로 배우는 내용도 따라가기 힘든데 1순환 내용을 예습까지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되게 많이 힘들었지만 암기를 해서라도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 1순환이 좀 편해지고, 또 1순환의 경제학 예습을 2순환 걸 하다 보면 또 2순환이 편해지거든요. 그래서 이 스터디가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1순환 시기에는 이제 답안 작성을 시작하게 되는 시기인데, 이때도 답안 작성이 처음이니까 되게 많이 힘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답안 작성 틀에 익숙해지자라는 목표, 최소한의 목표만 설정을 해두면 어느 정도 내가 답안 틀을 쓰게 되면, 아, 내가 이제 고시계에 조금 있어 보이는 답안을 구성할 수 있구나라는 정도가 되니까 1순환을 마치게 되면은 어느 정도 자신감이 붙거든요. 그러면은 그 정도로도 충분하니까 답안 작성 틀에 익숙해지자라는 목표를 설정해 주셨으면 좋겠고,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국제정치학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양이 진짜 많아요. 외교사도 해야 되고 국제정치 경제도 해야 되고 되게 이렇게 반개형으로 공부해야 되는 양들이 많은데 외교사 공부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사실 예비순환 때부터 시작을 하면 좋은데 예비순환 때는 워낙 모든 게 다 새로운 내용이다 보니까 벅찰 수도 있고, 1순환 때 외교사를 해야 그 2순환 때는 피셉도 같이 해야 되고 3, 4순환 때는 새로운 내용을 전혀 주입할 시간도 없고 여유도 없거든요. 그래서 1순환에 외교사를 좀 열심히 해두셨으면 좋겠고, 그거 외에도 단행본 읽어야 되는 단행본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1순환 때까지 최대한 많은 필독서들을 읽고 정리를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2순환 때는 피셋을 같이 공부를 하게 되는데 1차와 2차를 균형 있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다만 중요시 해야 되는 거는 일단 내가 최대한 1차 시험장에 들어가자, 1차는 합격을 하자라는 목표를 세우셨으면 좋겠고, 내가 1차를 너무 못한다 싶으면 2차를 버리고 1차에만 집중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3, 4순환 때는 진짜 2차 공부만 하게 되니까. 대신 그렇게 결정을 하게 됐으면 내가 포기한 거에 대해서는 미련을 두지 마시고 최대한 1차를 붙겠다라는 생각으로 진짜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고, 저 같은 경우에는 1차와 2차를 2대 1로, 2대 1의 비율로 해서 1차를 좀 못해가지고, 네. 근데 어떤 식으로 하든 좀 균형 있게 잘 갖고 가셨으면 좋겠고, 만약에 단권화를 하신다면 2순환까지는 최소한 마무리를 하셔야 3, 4순환 때는 오로지 암기에만 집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단권화를 마무리하신다면 최소한 2순환까지는 마무리하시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1차 시험이 끝나고 3, 4순환 시기에는 오로지 2차 공부에만 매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실력이 많이 상승될 수 있는 시기인데 놓치는 논점 없이 구석구석 공부를 하는 게 일단 중요를 하고, 그다음에 이때는 정리를 하기보다는 이제 모든 걸 암기를 하고 내가 아는 거를 답안에 현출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 될 정도로 계속 반복적으로 공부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따라서 3, 4순환 때는 많이 힘들겠지만 어쨌든 2차 시험 직전이기 때문에 모두가 다 열심히 하는 시기라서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이때는 내가 조금 더 답안 실력을 늘리고 싶다 한다면 학원의 특강을 활용해서 답안 특강을 활용해도 되는데, 답안 특강이 뭐냐면 그 교수님, 그러니까 학원 강사님이 내 답안을 1대1로 첨삭을 해주시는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전문적인 그런 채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추천을 드립니다. 기타 수험 생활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스터디는 어떻게 활용하냐 하는데, 저는 초시 때는 학원에서 운영하는 스터디를 했지만 재시 때는 혼자 공부하는 시간을 최대한 확보하려고 했거든요. 왜냐하면 어느 정도 내가 공부 지식이 쌓이게 되면 스터디는 오히려 방해 요소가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 외적으로 내가 신경 써야 되는 부분들이 되게 많아요. 친구들이랑 뭐 약속도 잡아야 되고, 그러니까 스터디원들이랑 약속도 잡아야 되고, 뭐 진도를 어떻게 빼겠다는지 아니면 다른 친구들의 답안지도 뭐 교환하면서 그런 시간들이 저는 좀 불필요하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내 걸로 체화하는 그런 시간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스터디는 필요하면 하시지만 그것이 과도하게 내 공부를 방해할 정도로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저는 공부 외적인 스터디를 좀 추천을 하는 편인데, 저는 생활 습관 패턴을 만들려고 수면 관리 스터디를 했어요. 그래서 슬립타운 어플이라는 거를 받아서 스터디원을 꾸려가지고 12시에 자서 7시에 일어나는 그런 규칙적인 생활 패턴을 만들려고 유지를 했던 게, 이제 고시 생활을 하다 보면 하루가 되게 고되고 힘드니까 돌아와서 보상 심리로 핸드폰을 막 하고 자게 돼요. 그러면 그 다음날 아침에 되게 지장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핸드폰을 안 보려고 그런 수면 관리 어플을 활용해서 스터디를 했는데, 이런 것도 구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체력 관리인데, 저도 수험기간 내내 운동을 빠지지 않고 했어요. 일주일에 3번 정도 했고, 2차 시험 한 달 앞두고 그만두긴 했지만 어쨌든 꾸준히 체력 관리를 해왔던 게, 저는 초시 때 수술을 받았어요. 건강이 좀 안 좋아서. 그래서 그때가 좀 되게 큰 임팩트로 다가와가지고 건강이 너무 중요하다. 이게 시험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체력도 중요하지만 내가 시험을 끝나고 나서도 어쨌든 내가 다시 사회생활로 돌아가게 되려면 이런 건강이 되게 우선시 되어야 하는데, 이것들을 위해서라도 정말 최소한의 운동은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로 멘탈 관리에 있어서는 되게 강조하고 싶은 게 저도 되게 항상 불안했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성적도 잘 나왔다고 했잖아요. 근데 성적이 잘 나와도 늘 불안했어요. 왜냐면 내가 모르는 문제가 나왔어도 이렇게 잘 쓸 수 있을까라는 불안감이 너무 심했기 때문에 좀 고생을 많이 했는데 방법이 없고 멘탈 관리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내가 매 순간 최선을 다하고 있냐, 내가 매 순간 규칙적인 생활 패턴대로 잘 생활을 하고 있냐, 이것만 점검해 보시면 불안감은 조금 많이 해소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번째로 인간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저는 좀 주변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는 편이어서 그런 변수를 좀 줄이려고 최소한의 인간관계만 유지했어요. 그래서 5손가락 안에 꼽는 나의 지인들이랑만 연락을 하고 그 외에 연락은 다 차단을 했고, 근데 고시 끝나고 나서 이제 다시 원래 친구들한테 연락을 하니까 또 되게 반갑게 이전처럼 잘 맞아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너무 감사했는데, 인간관계라는 게 결국에는 내 사람들은 어떻게 돼서든 내 사람들로 남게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장시간의 그런 수험생활이지만 인간관계는 조금 포기를 <laughs> 하셔도 큰 문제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